Hola, 오늘은 이제 과테말라 시티에 와 있어. 야, 여기 이제 이 공원부터 시작해서 뭐 공원이라 하기엔 뭐 작네. 뭐 자그마한 정원 같은. 날씨는 뭐 썩 좋지는 않아. 근데 이제 뭐 어쨌든 오늘도 신나게 하루 이제 과테말라 도시를 탐험하는 그런 날이 되겠지. 근데 뭐 중남미 도시들이 좀 비슷비슷해 보면은. 그러니까 유럽 도시들이 비슷한 것처럼 중남미 도시들도 좀 어느 정도 그런 유사성이 있는 것 같아. 그래서 뭐 좀 앞서 갔던 뭐 엘살바도르나 뭐 그런 코스타리카 이런 나라들과 크게 달라 보이진 않지만 어쨌든 그래도 이제 과테말라 시티 여기도 돌아본다는 또 이 과테말라 상당히 이제 위험한 걸로 널리 정평이 나 있는데 뭐 낮이니까 또 그래도 또 이제 안전지역 위주로 다니려고 하는 거니까 그래서 또 탐험을 또 해봐야지. Go! 일단 배고파서 일단 밥 먹으러 가는 중. 한 오전에 이 핸드폰 데이터 안 돼가지고 진짜 정말 쇼를 했네, 쇼를 했어. 아유, 그렇게 진짜 가슴 졸이면서 시간은 흘러가는데 어쨌든 그래도 지금 데이터가 돼서 참 예전에 인터넷이 안 되던 시절에는 어떻게 여행했는지 몰라. 지금은 상상할 수도 없어. 물론 여행하긴 하겠지만 얼마나 불편해. 일일이 이걸 다 확인해야 되고 지도 보면서. 이쪽은 길이 그래도 잘 돼 있네. 여기 공원들도 잘 돼 있고. 뭐 저런 길을 보면 좀 평온해지긴 해. 공원이 잘 돼 있어. 길을 오다 보니까 이런 식당을 발견했어. 뭐 그냥 현지 식당 같은데 한번 궁금해지네. 자, 여기 가자. 식당 분위기 이렇게 뭐 적당해. 뭐 괜찮네. 일반적인 현지 식당. 먼저 커피하고 이렇게 설탕을 주네. 이렇게 빵도 주고. 이거 전혀 예상치 못했는데. 하여간 뭐 어쨌든 좋아 좋아. 이 빵을 커피 한번 찍어 먹어봐야지. 오예. 둘 다 처음 본 음식. 이건 뭐 계란을 어떻게 한 것 같고, 이것도 계란인데 결국 계란론이냐. 그리고 이제 바나나하고 저 초콜릿 색깔이 뭔지 좀 애매하긴 하다 저게. 어쨌든 이제 먹어봐야지. 글쎄 <laughs> 별로 그닥. 일단 색감이 좀 마음에 안 들어. <laughs> 이거는 계란 후라이에다가 신맛 나는 케첩을 뿌린 듯한? 사실 썩 맛있진 않아. <laughs> 결국 둘 다 계란 요리야. 네, 다를 뿐이지. 이게 같은 소스네 결국엔.
<laughs> 별로 맛은 없다. 신기한 게 이 돈에다가 소독제를 뿌려. <laughs> 그래가지고 돈이 축축해. 돈을 말려야 돼. 아이 참나. 환장하네. <laughs> 어쨌든 뭐. 근데 입맛 버렸어. 저거 맛없어. <laughs> 그냥 계란만 두 개 먹은 꼴이야, 빵하고. 아니, 배를 채우긴 했는데, 이거 진짜, 그렇다. 아, 실패, 점심은. 왼쪽에 보이는 저것이 이제 문화박물관이고, 뭐, 꽤 오래된 건물 같네. 전통적인. 저 앞에 보이는 것이 이제 과테말라 센트럴 파크. 여기 뭐 고풍스러운 건물들이 많네. 과테말라 국기가 아르헨티나 국기랑 비슷하네. 왜 여기가 중앙광장 같은 데구나. 과테말라시의 중앙광장이 와 있네. 그러니까 어느 나라나 도시에 이런 광장이 하나씩 있으니까 약간 멕시코 분위기도 좀 나면서, 콜롬비아에서 봤던 그 중앙광장하고 또 비슷한 분위기도 나면서, 상당히 남미 쪽 국가들은 서로 비슷비슷해. 어디나의 중앙광장은 항상 비둘기들이 <laughs> 한국에서는 비둘기가 별로 이게 참업돼 오지만, 뭔가 얼큰한 라면 같은 걸 먹고 싶은데 아이고 괴롭다. 영전무술관. 하하하, 신기하다. 시장이 뭐 저번에 봤던 엘살바도르에 비하면 훨씬 작은데 규모가, 뭐 여기는 대형 시장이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작은 시장이 군데군데 있는 것 같아. 여긴 또 이제 중앙시장을 넘어가서 또 새로운 게 이렇게 중미 지역은 저렇게 버스 정류장을 만드는 게 유행인가 봐. 대체적으로 콜롬비아에 처음 이런 게 있어 제일 잘 돼 있고, 다른 나라들도 저런 걸 따라하네, 버스 정류장 시스템을. 근데 문제는 저게 이제 대다수는 만들어 놓고 관리 잘 안 하더라고. 그래서 좀 약간 애매한 건 저 시스템을 이런 짧은 차선, 2차선에서 만든다는 것도 참 신기해. 오히려 더 비효율적이고, 뭐 내가 상관할 바는 아니지만. <laughs> 사실 나오기 전에 구글에다가 이제 가야 할 포인트를 이렇게 찍어 놓긴 했는데, 좀 돌아다녀 보니까 별로 거는데 좀 갈 마음이 안 나네. 다 거기서 거긴 것 같고, 그냥 이렇게 이제 걸으면서 거리 풍경 보는 게 더 재밌다. 어쨌든 뭐 여행은 뭐 땡기는 대로 가는 거지 뭐. 뭐 정답이 있나? 아, 저 문 앞으로 왔고, 여기 이제 가로질러 넘어가서 과테말라의 마트. 여기 과연 라면을 팔까? 컵라면 팔면 좋겠는데. 엘살바도르는 컵라면이 없었는데. 야, 이 발견. 이 얼마만이냐? 10, 되게 싸네? 1,300, 400원? 오, 가격도 좋아. 이런 로타리와 함께 분수가 나타나고, 여기서 신호등을 처음 본다. 과테말라에서 처음 본 신호등이야, 세상에. 이 앞에서. 방코 데 과테말라. 여기가 이제 과테말라 중앙은행 같고, 이쪽이 우리가 결국 제일 번화가인 거네. 가장 중심지. 그런 이제 중심적인 건물들이 있으니까. 사람 독특하네, 이런 풍경들이. 이 중미에서 느낀 건데, 이 맥도날드가 상당히 규모가 커. 그러니까 한국에서 생각하는 그런 맥도날드 개념이 아니라, 여기 맥도날드는 아마 좋은 음식점? 그런 개념인 것 같아. 뭐 규모가 뭐 몇 배는 커, 한국보다. 으리으리하고. 지금은 현재는 과테말라시의 소나텐 지역 공원에 따라서 소나텐 지역에 와봤고, 앞에는 로스 세보리네스 또 좋아 보이지만 여기 몬타노스가 더 좋아 보이기 때문에 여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Vamos! 몬타노스로. 아, 좋네, 좋아. 어디 앉을까? 여기 이제 제자리로 와서 착석. 야, 고기 나오기 전에 이 설레임. 따봉. 드디어 주인공 스테이크가 나왔고, 아, 이 영롱한 빛깔. 야, 아, 반짝반짝. 아, 눈이 나. 하여간 잘 먹겠습니다. 오케이, 오늘 과테말라 만세. 궁금했던 바로 후터스. 예전에 한국에 들어왔다가 지금 뭐 거의 없어진 걸로 알고 있는데 한 번도 못 가봤거든. 그래서 오늘 마침 또 숙소 근처에 있는 김에 궁금했던 후터스를 오늘 한번 또 가봐야지. 여기가 후터스 안 분위기, 밝은 분위기에서 이렇게 하는 거네.
오리지널 wing 메뉴와 맥주. 이건 이렇게. 근데 좀 맛이 좀 그렇다 이거. 솔직히 별로 맛은 그래. 뭐 하지만 이렇게 먹어야지. 글쎄, 그 닭 wing이 맛있다고 해서 왔는데 뭐 그닥 맛이 있다고 하기에는 좀 애매하네. 그러니까 맛있다기보다는 양념 맛이 강해. 양념이 세서 그게 이제 맥주를 자꾸 들어가게 하거든. 그래서 이제 나도 먹다 보니 계속 이제 <laughs> 맥주를 연거푸 먹게 되네. 후터스. 글쎄 뭐 또 올 것 같진 않아. <laughs> 나름 뭐 경험해봤다는 게 중요한 거지. 이런 식으로 경험해보는 게 인생의 낙이잖아. 그래, 오늘 또 즐겁게 야호!